아 음. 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진짜 무서운데. 넣으세요 넣으세요, 넣으세요 넣으세요 여러분 넣으세요. 아 잠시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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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상. 걔이 속도라면 내일 아침에 맞출 수 있을까? 아, 아니, 근데 뭐 빨판 같은 게날 잡는다니까 자꾸. <laughs> 아아! <람이> 아 제발 리액션 하지 마세요 저도 좀 맞히고 싶어요 약간 비린내 나는 거같요 범규 산낙지 우와! 진짜 낙지 가좋어아 <laughs> 낙지 가좋어 근데 네, 너 조심해라, 네. 알지? 아, 휴닝카이 네, 밑에 뭐 하는... 근데 바로 있어으아 근데... 이거 손이었어, 아 진짜 아 뭐야, 아이, 아 진짜 뭐야, 아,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위험해, 위험해 수... 그래. 손가락 아니에요, 이거? 이거 힌트만 주면 안어요 이거 살아 있어요? 네, 네, 살아, 살아, 있어요. 살아 있어요? 살아 있어요 어? 이거 뭐, 뭐지, 뭐지? 뭔가 손꼽기 같은데 휴닝카이야 그러니까 같이 넣어볼래, 그냥 확 오케이, 하나, 둘, 둘셋 어때요? 저 만지고 있거든요 어, 아니, 어, 왜, 뭐지? <laughs> 수빈이 형 굉장히 좋아해요 저도 되게 좋아하고 저도 좋아해요 어, 잠깐만 하하인 물! 민카이 요 사이즈가 딱이네 민카이 <laughs> <문칼> 씨보세요아 <laughs> 어, 뭐야 뭐야 <laughs> 수빈 네방 하하하하 1. 2. 3. 4. 5. 6. 7. 8. 9. 어요 이거는 진짜. 3 14. 15. 16. 16. 17. 18. 와 아, 이거 진짜 뭐야. 아, 저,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와 어. 태연 미꾸라지. 오오오 <laughs> <laughs> 와, 저기 막 날아다녀요 막 막. 와오야 태연 태연 너너너 너도 너도 가. 만져봐. 진짜 못 만지겠어. 너리이팔딱거오 형. 공을 막이게는데 막. 연준미꾸라써 아, 아 태훈이가 어. 벌써 말했어요. 정답리 벌써 말했요 아, 이리빨리다 되면 안돼요 어, 언제 말했어태리 그래. 시작하자마자 요캐리 말했어요. 캐리어 요 미스 터리박스 꼴찌 연준입요미 <laughs> 아 상큼해 음 어.